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주식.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주식 오하주 여러분, DJ 스보입니다. 제가 주말에도 말씀을 좀 드렸었고, 꾸준히 여러분들한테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섹터가 어디죠? 바로 진단키트입니다. 특히 이제 랩지노믹스 굉장히 좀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 살펴볼 종목 랩지노믹스 되겠습니다. 오늘 또 4% 가까이 상승폭이 나와줍니다. 신기하죠? 제가 말하는 거 다 오르고 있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랩지노믹스 상승폭이 나와주는 건 당연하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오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위드 코로나 실질적인 대장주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다들 영상 한번 봐주시고요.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오를 게 <laughs> 보이는데 어떻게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까? 어쨌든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주식 하시는 분이라면 진단키트 관련주는 좀 섹터에 전 담아놔야 된다고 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시장이야 늘 흔들리긴 합니다만, 이제 실질적으로 관심 갖고 쳐다볼 수 있는 종목은 저는 지금 최선이 바로 진단키트 관련주라고 생각을 하고요. 위드 코로나뿐만 아니라 코로나 시대에 가장 각광받을 만한 산업 쪽은 저는 진단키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코로나19가 아예 종결이 돼도 코로나19 진단키트는 계속해서 쓰일 수가 있어요. 왜? 사라졌는지 안 사라졌는지 중간중간 검사를 한 번씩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되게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다시 진행이 되든 안 되든, 이미 진행 중이죠. 근데 머크사에서 개발 중인 경구용 치료제, 그리고 여러 기업들에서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진단키트 검사하는 거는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되게 단순한 논리거든요. 아니, 검사를 해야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제 관점을 좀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좀 전달해드리고 싶고요.
휴마시스 대비 얼마나 저평가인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랩지노믹스만 이렇게 저점대를 끌어올려가는 게 저는 그래도 3만원 선까지는 얘가 올라와주고 여기서 뭐 등락폭이 생기면 이해가 될 것 같거든요. 시총 한 4천억 정도는 찍혀야 됩니다. 근데 휴마시스가 지금 5천억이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랩지노믹스의 매출액이 좀 더 높죠. 물론 매출액만 가지고 바이오 제약 분야를 나누는 건 좀 위험한 이야기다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 휴마시스가 갖고 있는 힘, 랩지노믹스가 갖고 있는 힘, 그리고 오늘 또 상승폭이 좀 나와주는 EDGC라던가 이런 것들 다 포함해서 이건 안 갈 수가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지금 EDGC도 보시면 시가총액이 2,700억인데 EDGC 영업이익 매출액 한번 볼까요? 뭐 요번에 전환사채를 또 좀 발행을 해가지고 보시면 EDGC가 아직까지도 좀 적자폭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내년부터 만약에 흑자 전환을 하게 되면 이거는 느낌이 있거든요. 우리가 그거 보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 괜찮을 수 있습니다. 흑자 전환 여기 보시면 아직까지 이제 흑자가 전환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2021년 12월 흑자 전환이거나 2022년부터 흑자 전환의 모멘텀이 생긴다고 가정을 해보면 아, 괜찮죠. 그거는 분명히 좋은 흐름 나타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랩지노믹스나 휴마시스나 이미 탄탄한 기업이 돼버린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왜냐면 제약바이오주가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돼버리면 기본적으로 더 좋은 모습을 나타낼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아, 더 힘낼 수 있겠구나라는 게 좀 눈에 보인달까요? 개인적으로는. 좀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쨌든 이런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는데 꼭 좀 큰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랩지노믹스 뿐만 아니라 뭐 정말 여러 가지 제가 SD 바이오 센서를 콕 집어드렸어요. 아마 그 휴마시스 대장, 진단키트 대장, 위드 코로나에서 가장 크게 수혜볼 수 있는 또 차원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꾸준히 말씀을 드릴 섹터고요. 랩지노믹스 일단 1차적으로 3만원 선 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좀 흔들리다가 더 추가적으로 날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좀 꾸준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겠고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 무료 추천 종목 4.82% 수익 났습니다. 이런 거 어떻게 무료로 받아보시냐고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신 다음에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여기 반짝거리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여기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눌러보시면 이렇게 11월 1일 금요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게시판이 뜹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이시죠. 그 개천에서 용재난다 또 유튜버시고 직접적으로 무료 리딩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정말 무료로 다 진행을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침 시황부터 말씀을 해주시는데 관련 내용들 쭉쭉쭉 말씀해 주시면서 이런 호재성 이야기, 중요한 이야기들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일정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고요. 저희 양재동에 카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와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오면 자, 장 시작과 동시에 이녹스, 휴켐스, 엠게임 이렇게 나왔는데 엠게임이 9시 6분에 1차 목표가 달성해서 자, 보시면 4.82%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거 무료로 잡아보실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아직까지 세 종목 중에 두 종목 남아있는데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 완벽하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근데 이런 것도 나는 싫고 VIP 관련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1833-6014 전화하셔가지고 편하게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고요. 저희 이제 VIP 같은 경우에는 1년에 100만 원인데 오늘 하루 주식 보고 연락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서보성 팀장님 혹은 DJ 스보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할인 더 됩니다. 할인 더 되기 때문에 1년에 100만 원은 우리나라에서 업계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더 할인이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관련 내용들 쭉쭉쭉 말씀해주면서 엠게임 11.8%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서 8.41%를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편하게 편하게 잡아보실 수 있는 방이고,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테마주 검색기 이거 정말 좋습니다. 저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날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갤럭시아 머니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쭉쭉 나오고 있죠. 이런 내용들도 충분히 좀 살펴보실 수 있게 저희가 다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여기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 누르시고 쭉 내려보시면 휴대폰 용도, PC용도 이렇게 다운받으실 수 있게 다 마련을 해놨거든요. 이거 좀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 또 무료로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VIP 같은 경우에는 VIP 추천 종목 눌러보시면 10월 28일 날 어떤 종목이 추천 나갔는지 당연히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3차 매수 진행이 되고, 자, 쭉 보시면 이 종목을 왜 추천했는지를 꼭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아니, VIP 돈 들여서 가입을 했는데 어떤 거 추천하는지는 알아야 되고 배경은 아셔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성장성 기대되는 이런 산업 전반과 주요 내용들을 충분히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영상으로도 저희가 제작해서 올려드립니다. 앞으로 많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